오늘 스타쉽 가족이 한 자리 열어볼까요? 그 안에 깍두기 또는 본인의 티켓 넘버가 써 있어요. 성민 씨는 아쉽지만 깍두기. 자, 정모 씨부터 갈까요?
아, 제발 한 번만 오게 해줘.
가위바위보 이겼다. 가위바위보 졌다 바로 가셔야 돼요. 가위바위보 이겼다.
어, 됐다.
경고예요.
아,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경고예요.
소금이지.
설탕이지.
아니, 우리 집은 소금이야.
우리 집은 설탕이야.
세림이 형, 감자는 감자는 소금이에요, 설탕이? 신기하네, 설탕.
정말 하나, 둘, 셋.
꼴통.
하...
안녕. 나 입수시킬까봐 팬티 다섯 장 갖고 왔다. 한 세 번은 빠뜨릴 줄 알아, 진짜.
하나, 둘, 셋.
땡! 안정환 선배. 마카롱 마카롱 뺄까? 이번엔 이쪽부터 갈까요? 어? CRAVITY 브레인이에요.
정말 아, 그래요? 자, 핀란드의 수도는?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아, 섹시하다. 아, 한번 따라와. 따라와.
네, 형님.
아니, 별로 안 쓰다. 부드러워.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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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이미.
홀가분해. 아니코아. 아니코아. 자신감이 떨어져.
실망스러워.
인생이 무너진다.
어, 잘한다, 잘한다. 와, 잘했다 진짜.
근데 정말 대단했고요.
떡볶이.
뭐야? 일본 음식?
떡볶이, 컵떡볶이.
형 이러면서 인사해.